저는 늘 아침에 커피 마시면서 시장 뉴스부터 훑어보는데 오늘은 정말 눈을 크게 뜨고 보게 된 지표가 하나 있었어요. 바로 S&P500 지수 배당 수익률이 닷컴버블 이후 최저치까지 떨어졌다는 소식이었죠. 갑자기 머릿속에서 여러 생각이 스쳐 지나가더라고요. 아니, 지수가 이렇게 많이 올랐나? 배당을 포기하면서까지 기술주 중심 장세가 이어지는 건가? 이게 앞으로 투자 전략을 어떻게 바꾸라는 의미지? 저처럼 미국 시장에 투자하는 분들이라면 분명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오늘은 이걸 완전 현실적인 투자자 기준으로 아주 쉽게, 그리고 제가 직접 느낀 경험들 위주로 풀어볼게요. S&P500 지수 배당 수익률 일 점 일팔 퍼센트까지 하락, 무슨 의미일까? 며칠 전 기준으로 S&P500 지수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일팔 퍼센트까지 내려갔다고 하죠. 이게 어느 정도냐면 닷컴버블 정점이던 이천 년 당시 일 점 일일 퍼센트 이후 거의 이십오 년 만에 최저 수준이에요. 제가 미국 주식 시작한 지 꽤 오래됐지만 이 정도로 낮은 수치는 거의 처음 보는 수준입니다. 이쯤 되면 질문이 생기실 거예요. 배당 수익률이 낮다는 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지금은 배당주를 피해야 하는 타이밍인가? 결론부터 말하면 단순한 좋다 나쁘다로 해석하기 어려운 숫자예요. 이건 지금 시장의 힘이 어디에 쏠려 있는지, 어떤 업종이 시장을 주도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결과물이거든요. 그래서 배당 수익률이 하락한 이유부터 차근차근 짚어볼게요. 왜 이렇게까지 내려갔을까? 제가 보는 핵심 이유 세 개. 첫 번째, 기술주 비중이 역대급으로 커졌다. 요즘 시장을 보면 체감하시죠? 미국 증시는 이미 기술주가 곧 시장이다라는 말이 전혀 과장이 아니에요. 지금 S&P500 시가총액의 약 삼십오 퍼센트가 아이티 업종이에요. 제가 처음 미국 시장 공부할 때만 해도 이런 비중은 상상도 못했는데 지금은 거의 뉴노멀이라고 봐야죠. 문제는 기술주는 대부분 배당을 거의 안 준다는 거예요. 주주에게 현금을 나눠주는 대신 성장에 재투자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투자자들도 배당보다는 주가 상승을 보고 들어오고요. 결과적으로 S&P500 지수 배당 수익률은 자연스럽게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이건 단순 현상이 아니라 시장 구조 변화의 증거라고 봐야 합니다. 두 번째, 고배당 업종이 힘을 못 쓰고 있다. 통신, 금융, 에너지, 제약 같은 업종은 전통적으로 배당이 높은데요. 요즘 이 업종들이 미국 시장에서 힘을 거의 못 쓰고 있어요. 제가 실제로 포트폴리오 정리할 때도 느낀 게 이 업종들은 주가 반등이 약하고 성장성도 다소 떨어지고 투자자들의 관심도 크게 줄어든 상황이에요. 이 말은 곧 지수 전체 배당 수익률을 끌어올려줘야 하는 업종들이 오히려 지수를 끌어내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세 번째, 지수 방식 차이로 확인되는 시장 분위기. 흥미로운 건 S&P500을 동일 가중 방식 이퀄 웨이트로 계산하면 배당 수익률이 일 점 육일 퍼센트나 된다는 거예요. 이 지표를 보는 순간 저는 바로 이해했습니다.
아, 시장이 진짜 기술주 쏠림이 심하구나. 고배당 업종이 동일 가중에서는 잘 버티는데 시장 가중 방식에서는 존재감이 너무 약한 거죠. 이런 차이는 결국 자금이 어디로 흐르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럼 이 숫자를 투자자는 어떻게 해석해야 할까? 저는 S&P500지수 배당 수익률이 낮아졌다는 뉴스를 보고 가장 먼저 이런 생각을 했어요. 시장이 아직 성장주 중심이라는 신호구나. 고배당 중심 포트폴리오로 rebalancing할 타이밍은 아직 아니네. 제가 이천이십만 이천이십일 년에도 이런 국면을 겪었는데 그때도 배당은 낮았고 기술주는 날아다녔죠. 지금 상황은 그때와 조금은 다르지만 시장 방향성 자체는 비슷하게 성장이 강세입니다. 배당률이 낮아졌다고 해서 배당 전략이 끝난 건 아니다. 제가 예전에는 고배당 이티에프를 꽤 많이 들고 있었어요. 배당의 안정성을 좋아했고 변동성도 낮아서 편했거든요. 그런데 요즘은 전략이 조금 달라졌습니다. S&P500지수 배당 수익률이 낮아졌다는 건 배당주가 매력이 없어서가 아니라 시장이 성장주 중심으로 기울어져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럴 때는 시장 중심 전략은 성장 중심으로 가져가되 배당주는 포트폴리오 안정성 용도로 가져가는 방식이 더 현명합니다. 저는 요즘 이렇게 해요. 코어 자산 성장 이티에프, 서브 안정 자산 고배당 이티에프, 장기 비중 조절 시장 상황에 따라 조금씩 rebalancing. 이렇게 하면 시장이 어떤 방향으로 움직여도 큰 흔들림이 없고 스트레스도 덜해요. S&P500지수 배당 수익률이 낮은 지금 어떤 선택이 현명할까? 저는 이 숫자를 보면서 개인적으로 두 가지 판단을 했어요. 하나, 성장 중심 장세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배당 수익률이 낮아지는 건 주가가 많이 올랐다는 뜻도 됩니다. 즉, 시장은 여전히 상승 모멘텀이 있다는 얘기죠. 둘, 배당 전략은 포기할 필요 없다. 오히려 지금 같은 시기엔 가격이 너무 오른 성장주 대비 배당주는 상대적으로 저평가일 가능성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성장과 배당을 각각의 역할로 나누어 균형 있게 가져가는 전략을 추천합니다. 마무리 숫자 하나로 읽는 시장 분위기. S&P500지수 배당 수익률이 닷컴버블 이후 최저치라는 건 그 자체로 큰 의미가 있어요. 이 숫자는 단순히 배당이 적다라는 뜻이 아니라 지금 시장이 어디로 움직이고 있는지, 어떤 업종이 힘을 갖고 있는지를 정확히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저는 이런 흐름을 보면서 성장 중심 투자 팔, 안정배당 중심 이 정도의 비중으로 조절해가고 있어요. 투자는 결국 흐름을 읽는 사람과 무시하는 사람의 차이가 크게 나거든요.